시니어분들 요즘 갑자기 추워진 날씨, 늘어진 피부 보며 고민 많으셨죠? 피부는 조금만 관리를 소홀하면 순식간에 보여지는 곳이다 보니 조금만 피부가 상해도 무슨 일 있냐며 한탄하듯 말하는 거에 상처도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 최미연이 여러분께 피부의 고급 정보를 드리러 왔습니다. 피부 노화를 연구해온 최미연 박사입니다. 혹시 요즘 눈 밑이 예전보다 더 꺼져 보이시나요? 팔자주름도 유난히 깊어진 것 같으신가요? 화장품을 아무리 바꿔도 촉촉함이 오래가지 않는 이유가 뭘까 고민하신 적 있으신가요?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오늘 제가 아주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름을 없애려면 백화점에서 파는 비싼 앰플이나 유명한 크림을 써야 한다라고 생각하세요. 그런데 제가 수십 년간 현장에서 직접 상담하고 연구하면서 깨달은 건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사실 이건 고가의 제품이나 복잡한 관리가 아니라 우리 집에 이미 있는 재료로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어요. 정말 중요한 건 제품의 가격이 아니라 피부가 원하는 순서대로 수분과 영양을 공급해 주는 겁니다. 제가 만난 많은 시니어분들이 이 원리만 제대로 이해하고 실천하셨을 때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만 제대로 들으시면 거울 볼 때 느낌이 달라지는 순간이 분명 올 겁니다. 눈가에 작은 주름 하나, 입가에 팔자주름 하나가 조금씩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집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것들이에요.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고 시간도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이 오 분이 여러분의 피부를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비슷한 고민 있으셨다면 댓글로 한 줄 남겨주세요. 어떤 부분이 가장 힘드신지 함께 이야기 나눠봅시다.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칠십 대 이모님들이 유난히 같은 고민을 많이 하세요. 어느 날 한 언니가 찾아와서 거울만 보면 마음이 울적해진다면서 눈밑 패임이 갑자기 더 깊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언니 말씀이 정말 가슴에 와닿았어요. 젊었을 때는 화장만 하면 금방 달라 보였는데 이제는 뭘 발라도 오히려 주름만 더 도드라져 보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야기를 들어보니 아침마다 비누로 얼굴을 박박 문지르고 저녁엔 꽉 당기는 느낌을 참고 아무 크림이나 대충 바르셨다더군요. 티비에서 본 제품 광고를 보고 이것저것 사다가 바르는데 효과는커녕 점점 더 건조해진다고 하셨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제품의 문제가 아니라 사용 방법과 순서의 문제였거든요. 제가 아주 작은 습관 하나를 바꿔보시라고 했습니다. 인공 눈물 한두 방울로 먼저 속건조를 채우고 그 위에 천천히 얇게 오일밤을 올리는 방식이었어요. 딱 두 단계였습니다. 복잡하지도 않고 비용도 거의 들지 않았어요. 그 언니가 일주일 후에 다시 오셨는데 눈가가 훨씬 편안해졌다며 웃음을 찾으셨습니다. 화장할 때도 예전처럼 들뜨지 않고 자연스럽게 발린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결국 피부는 돈보다 순서와 방식이 중요하다는 걸 또 한 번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작은 습관 하나만 바꾸시면 충분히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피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걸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지는 이유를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릴 건 아침에 비누로 세안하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답답하다고 느끼세요. 그래서 비누나 클렌징 폼으로 깨끗하게 씻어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게 사실은 큰 문제예요. 아침에 비누로 세안하면 밤새 피부가 스스로 만들어낸 보호막까지 함께 사라져서 주름이 더 도드라지게 됩니다. 피부는 밤사이에 회복하면서 천연 보호막을 만들어내는데 이걸 비누로 싹 벗겨내면 피부가 무방비 상태가 되는 거죠. 국내 생활피부연구소 조사에서도 비누 세안 후 수분 손실이 삼십 분 안에 급격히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특히 육십 대 이상 피부는 회복 속도가 느려서 한번 손실된 수분을 다시 채우는데 몇 시간이 걸립니다. 제가 만났던 칠십이 세 이정숙 님도 아침마다 비누로 박박 문지르다가 눈밑 패임이 눈에 띄게 심해지셨어요. 처음엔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셨는데 세안 방법을 바꾸고 나니 이 주 만에 눈에 띄는 변화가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침엔 물 세안만으로 보호막을 지켜주시는 게 좋아요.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헹구는 정도로만 하시면 됩니다. 답답하다고 스크럽이나 각질제를 쓰면 더 건조해지니까 절대 조심하셔야 해요.
여러분은 아침에 어떤 방식으로 씻고 계신가요? 혹시 세안 후에 얼굴이 당기는 느낌이 드신다면 지금 바로 방법을 바꾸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보습 순서가 뒤바뀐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이게 정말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에요. 주름은 크림의 종류보다 수분을 얼마나 오래 붙잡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로션이나 크림부터 바르세요. 왜냐하면 화장품 광고에서 그렇게 나오니까요. 하지만 피부 속이 건조한 상태에서 크림을 바르면 그건 그냥 겉만 덮는 거예요. 국내 보습 지속 연구에서 수분 공급 후 기름막을 덮었을 때 장벽 회복이 가장 안정적이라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쉽게 말하면 마른 스펀지 위에 기름을 바르는 것과 물 먹인 스펀지 위에 기름을 바르는 게 다른 거죠. 육십구 세 박영만님은 로션부터 바르다 보니 속건조가 심해져서 주름이 더 깊어 보이셨어요. 아무리 비싼 크림을 써도 효과를 못 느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순서를 바꿔보시라고 했습니다. 먼저 수분을 공급하고 그 다음에 오일막을 덮는 순서를 지켜주시면 됩니다. 수분은 인공 눈물이나 토너로 충분히 적셔주시고 그 위에 얇게 오일을 발라서 증발을 막는 거예요. 너무 많은 제품을 겹치면 피부가 과부하 상태가 되니까 주의하세요. 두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순서로 화장품을 바르시나요? 혹시 속건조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순서부터 점검해 보세요. 세 번째로 인공 눈물 사용 시 초반 방울을 버리지 않는 실수가 있습니다. 인공 눈물이 피부에 좋다는 건 많이 알려져 있는데 사용법까지 정확히 아시는 분은 드물어요. 뚜껑을 딸 때 미세 플라스틱이 떨어질 수 있어서 처음 한두 방울은 버리는 게 안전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 눈에 쓰는 제품을 얼굴 피부에 바르는 건데 개봉 순간에 뚜껑 안쪽에서 미세한 입자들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국내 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실험에서도 개봉 순간 미세 입자가 섞일 위험이 확인됐습니다. 칠십사 세 김은자님은 이 과정 없이 바르다가 피부가 예민해져서 다시 상담을 받으러 오셨어요. 처음엔 원인을 몰랐는데 사용 방법을 여쭤보니 바로 개봉해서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인공 눈물은 개봉 즉시 첫 방울을 휴지에 떨어뜨려서 버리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깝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한두 방울이 피부 트러블을 막아주는 거니까 꼭 지켜주세요. 대용량 제품은 방부제가 있어서 얼굴엔 적합하지 않으니까 조심하세요. 일회용 인공 눈물이 가장 안전합니다. 여러분은 인공 눈물 사용 시 이 과정을 지키고 계신가요? 작은 차이가 피부 건강을 좌우합니다. 네 번째는 과한 마사지로 오히려 자극되는 경우입니다. 티비에서 얼굴 마사지가 좋다고 하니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방법이 잘못되면 역효과가 납니다. 림프 흐름은 강한 힘보다 가벼운 압력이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림프관은 아주 얇고 섬세한 구조라서 세게 누르면 오히려 막히거든요. 해외 림프 순환 연구에서도 약한 자극이 부종 감소에 더 안정적이라는 결과가 있습니다. 깃털로 쓸어내리듯 부드럽게 해야 림프가 흐른다는 거죠. 육십팔 세 조민호님은 힘을 주고 문질렀다가 눈가가 더 늘어나는 경험을 하셨어요. 효과를 빨리 보고 싶어서 세게 문질렀는데 오히려 주름이 늘어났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귀 주변, 목선, 쇄골을 부드럽게 쓸어내리는 방식으로만 해주시면 됩니다. 손가락 끝으로 살짝 스치듯이 내려오는 느낌으로 하세요. 붉어질 정도로 세게 문지르면 역효과가 나니까 절대 조심하세요. 피부가 붉어진다는 건 자극받았다는 신호예요. 여러분은 마사지를 얼마나 세게 하시나요? 부드러움이 핵심입니다. 다섯 번째는 향이 강한 제품 사용으로 피부 피로가 누적되는 겁니다. 좋은 향이 나는 크림을 바르면 기분도 좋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잖아요. 그런데 과한 향료는 나이 든 피부에 은근한 자극을 줄 수 있어요. 젊을 때는 괜찮았던 성분도 나이 들면서 피부가 예민해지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국내 소비자 피부 민감도 연구에서도 향료가 있는 제품 사용 시 민감 반응이 증가했어요. 특히 인공 향료는 피부 장벽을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칠십일 세 문미정님은 화려한 향의 크림을 꾸준히 쓰다가 오히려 건조함이 심해지셨어요. 바를 때는 좋은데 시간이 지나면 더 건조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향료 성분이 증발하면서 수분까지 같이 날아간 거죠. 그래서 향이 거의 없는 오일이나 순한 보습 제품을 쓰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성분표를 보실 때 향료 성분이 길게 적힌 제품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은 향이 강한 제품을 선호하시나요? 피부는 향보다 성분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는 수분 공급 없이 오일만 바르는 실수입니다. 요즘 오일 제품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오일만 바르면 보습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오일은 수분을 잠그는 역할이지 수분을 공급하는 게 아니에요. 마른 땅에 비닐을 덮는다고 땅이 촉촉해지지 않는 것과 같은 원리죠. 피부가 건조한 상태에서 오일만 바르면 속은 말라가는데 겉만 번들거리는 상태가 됩니다. 국내 피부과학회 연구에서도 오일 단독 사용보다 수분 공급 후 오일 사용이 피부 장벽 회복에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왔어요.
칠십 세 최영희 님도 오일만 열심히 바르다가 속건조가 심해지셨습니다. 겉은 촉촉한데 속이 당기는 느낌이 계속 들었다고 하세요. 그래서 반드시 수분 공급을 먼저 하고 오일로 잠가야 합니다. 인공 눈물이나 토너로 충분히 적신 다음에 오일을 바르세요. 순서가 바뀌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여러분은 오일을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수분과 오일의 조합이 핵심입니다. 이제 이런 원인을 해결하는 방법들을 조금 더 확장해서 정리해 드릴게요. 제일 먼저 인공 눈물로 속건조를 먼저 채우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이게 정말 간단한데 효과는 엄청나요. 히알루론산이 들어있는 제품을 사용하면 피부결이 금방 편안해집니다. 히알루론산은 자기 무게의 천 배나 되는 수분을 머금을 수 있어서 건조한 피부에 딱 좋아요. 개봉 후 바로 사용하는 게 더 위생적이고요. 일회용 인공 눈물을 하나 따서 첫 방울은 버리고 양볼과 눈가에 한두 방울씩 톡톡 두드려 주시면 됩니다. 손바닥으로 문지르지 마시고 손가락 끝으로 살짝 두드리듯이 흡수시키세요. 그러면 피부 표면이 아니라 속까지 수분이 들어갑니다. 아침 세안 후에 바로 하시면 하루 종일 피부가 편안해요. 저녁에는 세안 후 첫 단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속건조를 먼저 채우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이 한 가지만 바꿔도 피부 느낌이 달라집니다. 특히 겨울철이나 건조한 날씨에는 하루에 두세 번 해주셔도 좋아요. 화장 위에서도 가볍게 톡톡 두드려 주시면 화장이 들뜨지 않으면서 수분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엑스트라 버진 오일밤으로 수분을 잠그는 방법입니다. 오일이라고 다 같은 게 아니에요. 정제 과정을 많이 거친 오일은 영양 성분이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코코넛 오일에 올리브 오일을 더하면 흡수감이 더 부드러워져요. 코코넛 오일은 가볍게 흡수되고 올리브 오일은 영양을 공급하니까 둘을 섞으면 완벽한 조합이 됩니다. 비율은 코코넛 오일 두에 올리브 오일 한 정도면 적당해요. 정제유는 영양이 거의 없어서 효과가 떨어지니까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이나 냉압착 제품을 쓰세요. 콩알 크기로 덜어서 얇게 펴 발라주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바르면 번들거리니까 적당량만 사용하세요. 손바닥에 먼저 덜어서 천으로 녹인 다음에 얼굴에 펴 바르면 흡수가 더 잘 돼요. 특히 눈가와 팔자주름 부위는 한 번 더 톡톡 두드려 주시면 좋습니다. 집에 있는 오일은 어떤 종류인가요? 식용 올리브 오일도 괜찮지만 피부용으로 나온 제품이 더 순도가 높아서 좋습니다. 밤에 바르고 자면 아침에 피부가 정말 달라져 있어요. 세 번째로 비타민 E를 활용해서 영양을 강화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을 도와서 피부톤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요.
나이가 들면 피부 세포가 산화되면서 노화가 빨라지는데 비타민 E가 이걸 막아줍니다. 약국에서 파는 비타민 E 캡슐이면 충분해요. 오메가삼과 혼동하면 냄새가 강해서 사용할 수 없으니까 잘 구분하셔야 해요. 비타민 E는 노란색이고 냄새가 거의 없습니다. 캡슐 하나만 바늘로 톡 찔러서 오일밤에 섞어두시면 됩니다. 작은 용기에 일주일치 정도만 만들어 놓고 쓰시면 편해요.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한 달도 거뜬합니다. 혹시 비타민 캡슐을 집에 가지고 계신가요? 먹는 것도 좋지만 피부에 직접 바르면 효과가 더 빠릅니다. 특히 주름 부위에 집중적으로 발라주시면 탄력이 좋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네 번째는 귀, 목, 쇄골, 림프 순환 루트를 여는 방법입니다. 얼굴 붓기와 처짐은 사실 림프 순환이 막혀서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순환이 트이면 붓기가 빠지고 얼굴선이 정돈돼 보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 퉁퉁 부어있는 분들은 특히 이 방법이 좋아요. 힘을 세게 주지 말고 부드럽게 쓸어내려야 합니다. 귀 앞쪽에서 시작해서 귀 뒤로 넘어가고 목선을 따라 내려와서 쇄골까지 연결하는 게 한 세트예요. 귀 앞뒤에서 시작해서 목선으로, 그 다음 쇄골 순으로 천천히 내려주시면 됩니다. 한쪽당 다섯 회 정도만 해주시면 충분해요. 양손을 번갈아 사용하셔도 좋고 한 손으로 양쪽을 다 해주셔도 됩니다. 오일을 바른 상태에서 하시면 마찰이 없어서 더 좋아요. 여러분은 하루에 몇 분 정도 순환 관리를 하시나요? 아침 세안 후 두 분, 저녁 자기 전 두 분이면 충분합니다. 꾸준히 하시면 얼굴선이 또렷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수면팩처럼 얇게 바르는 날을 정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피부에 집중 관리를 해주는 거예요. 피부가 특히 건조한 날엔 보호막을 더 오래 유지하는 게 좋거든요. 환절기나 난방을 틀기 시작하는 시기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너무 많은 제품을 겹바르면 오히려 답답해지니까 주의하세요. 세안 후 인공 눈물로 수분 공급하고 앰플 하나 바르고 마지막에 오일밤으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딱 세 단계만 기억하세요. 수분, 영양, 잠금. 이 순서가 핵심입니다. 잠들기 삼십 분 전에 해주시면 흡수가 잘 돼서 베개에 묻지 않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피부가 정말 달라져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날 피부가 가장 건조하시던가요? 그날을 집중 관리일로 정하시면 좋습니다. 날씨가 건조한 날, 스트레스 받은 날, 잠을 못 잔 날이 특히 피부가 예민해지니까 그럴 때 이 방법을 써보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꼭 실천해야 할 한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비싼 제품이 아니라 피부가 원하는 순서를 지켜주는 데 있습니다. 제가 사십 년 동안 현장에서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주름을 관리하는 데 가장 중요한 건 제품의 가격도 브랜드도 아니라는 겁니다. 바로 수분을 채우고 잠그는 순서, 이게 전부예요. 잘못된 상식으로는 주름을 잡기 어렵습니다. 아침마다 비누로 박박 문지르고 크림부터 바르고 향 좋다고 자극적인 제품 쓰고 이렇게 하시면 아무리 비싼 제품을 써도 효과가 없어요. 하지만 올바른 관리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눈밑 패임과 팔자주름은 얼마든지 편안한 상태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칠십 대, 팔십 대이신데도 피부가 정말 좋으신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기본에 충실하다는 겁니다. 복잡하게 많이 바르는 게 아니라 필요한 것만 정확한 순서로 바르세요. 보호막을 깎아내는 비누 세안과 무작정 많은 제품 사용은 오히려 피부를 지치게 만듭니다. 피부도 과부하가 걸리면 제 기능을 못해요. 반대로 오늘 알려드린 수분 채우기와 수분 잠금 조합을 활용하면 피부는 훨씬 빠르게 안정됩니다. 인공 눈물 한두 방울, 오일 조금, 이게 전부예요. 정말 간단하죠. 그런데 이 간단한 것들이 여러분의 피부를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당장 권해드리는 단 하나의 제안은 아침 물세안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내일 아침부터 비누 대신 미지근한 물로만 가볍게 헹구세요. 이 작은 변화가 하루 종일 피부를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일주일만 해보시면 확실히 느끼실 수 있어요. 세안 후 당기는 느낌이 줄어들고 화장이 더 잘 먹고 주름이 덜 도드라져 보이는 걸 경험하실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잔주름을 부드럽게 완화하는 생활 루틴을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목주름, 손등주름 이런 것들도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것도 오늘처럼 간단하고 실용적인 방법들로만 구성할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부분이 가장 궁금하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다음 영상에 꼭 반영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피부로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세요. 시니어분들 요즘 갑자기 추워진 날씨 늘어진 피부 보며 고민 많으셨죠? 피부는 조금만 관리를 소홀하면 순식간에 보여지는 곳이다 보니 조금만 피부가 상해도 무슨 일 있냐며 한탄하듯 말하는 거에 상처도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